자, 마무리 학습입니다. 우리 생활에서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 상황을 찾아보시오. 자, 우리 꺾은선, 물결선을 이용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변화 정도가 조금 미세한 것들, 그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물결선을 사용할 때는 필요 없는 부분이 많이 나타나는 거. 자, 선생님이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. 자, 물결선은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릴 때 필요 없는 부분. 아까 전에 형민이의 몸무게 중에서는 0에서 38kg까지의 그 칸은 필요가 없었죠. 그러니까 그런 필요 없는 부분들은 줄여서 물결선으로 줄여서 이런 물결선으로 줄여서 물결선 두 개로 나타내야 됩니다. 꼭 두 개로 이렇게 해서 두 선으로 나타내서 이 사이 부분을 줄였다라는 약속의 표시입니다. 이렇게 물결선으로 줄여서 나타낼 수 있고요. 이런 물결선을 사용한 꺾은선 그래프를 나타내는 것들은 뭐 이렇게 큰 변화보다는 아주 미세한 부분들을 나타내는 것들을 예로 하면 될 수가 있겠어요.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몸무게. 뭐 일주일 내내 몸무게 변화를 한다 그랬는데 몸무게가 막 크게 변하지는 않겠죠. 뭐 0.1 뭐 이렇게 한 여기 형민이의 몸무게처럼 한 달에 한 번 재도 0.1, 0.2 이렇게 나타나는 거. 비슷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? 그렇죠. 키의 변화. 키의 변화를 뭐 한 달에 한 번씩 재도 그렇게 크게 뭐 잘 변하거나 이러는 부분들이 없겠죠. 그래서 이런 뭐 키의 변화나 몸무게 변화를 꺾은 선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필요 없는 부분은 물결선 부분으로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눈금에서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런 눈금 단위를 조금 세분화시켜서 사용을 하시면은 꺾은 선 그래프를 쉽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